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입니다. 벌금은 국가가 범죄를 저지른 범인에게 부과하는 형벌의 일종입니다. 이는 재산형에 속하는 형사처벌로 정식 재판을 거쳐 일정 금액을 국가에 납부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벌금형은 범죄자에게 경제적 제재를 가함으로써 범죄를 억제하는 효과를 갖고자 하는 주요 목적이 있는데요. 벌금을 낸 이후에도 전과가 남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요. 또한 형사처벌을 받은 원인이 된 행위가 민사상 불법행위를 구성할 시 별도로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공소시효가 지나면 벌금도 안 내도 되나요? 이번 글에서는 벌금 공소시효에 대해서 말씀드리며 시효가 지난 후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벌금 공소시효 기간. 벌금 공소시효 기간은 2017년 12월 12일에 개정된 바에 따라 5년으로 변경됐습니다. 관련 법규는 형사소송법 제249조에 따릅니다. 형사사건으로 벌금을 선고받은 후 독촉 등의 집행이나 승인 과정이 없고 5년이 경과되면 공소시효가 완성되어 벌금이 소멸합니다. 이에 재산을 은닉하고 벌금을 납부하지 않으려는 이들이 많으나 이는 잘못된 방법입니다. 검찰은 벌금 미납자에 대해 시효 만료 직전까지 추적할 수 있는데요. 벌금 미납 시 어떤 조치를 받을 수 있는지 다음 내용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벌금 미납 시 조치. 선고를 받은 후 벌금을 미납할 시에 법원과 검찰은 다음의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법적 조치. 강제집행. 법원은 미납된 벌금을 회수하기 위해 강제집행을 실시할 수 있는데 이는 재산이나 자산에 대한 압류 또는 경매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노역장 유치. 벌금을 납부하지 않을 시에는 1일 이상 3년 이하의 기간 동안 노역장에 유치될 수 있습니다. 지명수배. 벌금 미납자는 지명수배될 수 있으며 이 경우 출국이 제한되고 불심 검문 등으로 체포될 수 있습니다. 재정적 조치. 추가 벌금 및 이자 발생. 벌금을 제때 납부하지 않으면 추가적인 벌금이나 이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금 계좌 압류. 최종 납부 기한까지 벌금을 납부하지 않으면 개인의 예금 통장이 압류될 수 있습니다. 대안적 조치. 사회봉사 300만 원 이하의 벌금형 확정자 중 경제적 능력이 없는 자는 검사에게 사회봉사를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법원의 허가가 떨어지면 보호관찰소에서 사회봉사를 집행할 것입니다. 분할납부 및 납부 연기, 특정 조건에 해당하는 경우 벌금의 분할납부나 납부 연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벌금은 단순한 금전적 문제를 넘어 다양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므로 기한 내에 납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벌금 공소시효 완성된 후. 벌금 공소시효가 완성되면 형사처벌이 취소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벌금을 납부해야 할 의무가 소멸하는 것입니다. 벌금 납부 의무는 소멸하더라도 형사처벌 기록 자체는 그대로 유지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공소시효 제도는 시간 경과에 따른 사실관계를 존중해 법적 안정성을 도모하기 위한 것이지 범죄자에게 기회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벌금 공소시효의 완성은 형사처벌 자체를 취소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벌금 납부 의무를 소멸시키는 효과가 있는 것은 사실인데요. 검찰은 시효 만료 직전까지 적극적으로 추적할 수 있으며 다른 범죄에 연루되는 상황에서 벌금을 내지 않았다는 사실이 드러난다면 가중처벌의 위험도 있습니다. 따라서 가능한 한 기한 내에 벌금을 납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일 형사사건으로 벌금형 선고를 받았으나 억울한 상황이라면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 형사센터에 상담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억울한 피고인들의 권리가 적절히 행사돼 그에 맞는 판결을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이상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